안녕하십니까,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. 아, 날씨가 오늘은 선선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저희 단지고요. 아, 참, 또 제가 또 가슴 아픈 또 말씀을 또 드려야겠네요. 아, 제 눈물의 재고정리 또 하게 되네. 이거 진짜 안 해야 하는데. 아니, 눈물의 재고정리를 할 상황이 아닌데 이 차를 지금. 아, 참 답답하네요. 자, 눈물의 재고정리 이천십삼 년식입니다. 어, 제 거 동영상 보시면은 한 두 달 전 영상 보시면은 제가 어, 여주에서 그 농협 조합장님이 탄 차를 가져온 게 있어요. 그 영상이. 자, 그때 제가 영상을 얼마 올렸었냐? 어, 이천삼백오십에 제가 올렸거든요. 근데 지금 두 달도 지났고 아직까지 주인을 못 만났어요. 참, 괜찮은 차인데 사 인승이라고 해서 지금 약간 꺼리시는 건가? 하여튼 저는 어차피 이 차 정리 차원에서 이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했습니다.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원가 처리하는 거니까 뭐 저한테 어, 깎아달라고 하시면 저는 팔 수 없습니다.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차량을 제가 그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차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고, 그 조합장님, 어, 동생분이 타던 것을 그 형, 그 조합장님이 받아가고 탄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, 어, 막 주인이 바뀌거나 그런 것은 이제 형제간의 그 명의 변경 한 번 있는 거죠. 그러니까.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상태가 너무나 관리가 잘 됐습니다. 단지 이렇게 사 인승이라는 거, 이게 큰 문제가 될까요? 어쨌든 간에 저는 이 차량을 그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블랙박스랑은 안 돼요. 이게 옛날 거라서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, 보니까. 자, 일단 제가 조금 한적한 곳에 가서 어, 시운전 좀 해보고, 또 특별하게 이상이 있는 부분은 제가 수리를 해놓을 겁니다. 저는 그냥 차 판매하고 그냥 끝난 거 아니고, 어, 조금 세워놨으니까 좀 이상이 생길 수 있는 거 있으면 제가 그것도 다 수리를 해서 판매할 테니까, 아, 제 입장에서는 지금 거의 지금, 어, 백육십만 원이 더 싸게 제가 판매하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진짜 좋은 주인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시 영상 보낼게요. 잠시만요.
지금 제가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, 예, 차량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것저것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보니까 그 얘는 제가 그 여주에서 직접 끌고 왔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해 제가 더 잘 알죠. 그 주행거리 이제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어가지고 큰 이상이 생길 수가 없어요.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큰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할게요. 기본적으로 이 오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세요. 이 차 옵션에 대해서도 아시고, 그 다음에 이것저것 다 아시거든요. 뭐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구 점 이 인치 모니터에다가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에어서스, 에어서스도 현대에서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게 보세요. 에어서스도 작동을 잘 하고, 그리고 에어서스가 이상이 있으면은 어, 하루만 지나도 차가 이게 좀 이렇게 가라앉아 있어요. 그런 것들, 그런 걸 해가지고 이 에어서스를 이상 있는 검사를 본답니다. 지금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커튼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디아이에스에서 뭐, 그 다음에 블루링크, auto hold, drive mode 이런 식으로 전자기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키는 하나 더 있습니다. 키는 두 개가 보유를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around view부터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세요. 옵션이 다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. 자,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이런 가죽 같은 거, 가죽이 굉장히 깨끗합니다. 벗겨짐이, 어, 보이질 않습니다. 그 다음에 햅틱 조거서 들여서 이렇게 계기판이 이게 전자계기판이라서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. 보세요. 이렇게 한번 켤게요. 자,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켜지면서 이렇게 쫙 들어오죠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전자계기판이 십이만 이천 원을 뛰었습니다. 주행거리는. 자, 그 다음에 후측방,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이치유디, 뭐 전자 트렁크, 그 다음에 이거, 이것저것 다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메모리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블랙박스는 이 포채널 달았는데 작동이 안 돼요. 보니까 혹시라도 만약에 쓰고 싶으시면 나중에, 예, 현, 이 업체에다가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거 타이어부터 해가지고 다 좋은데 아직도 임자를 못 만났네. 휠기스도 없어요. 제가 휠 복원 제가 다 해놔가지고 휠기스 없습니다. 자, 타이어 한번 보세요. 아, 팔, 구십 퍼센트 앞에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걸로 되어 있죠. 뒤에도 팔, 구십 퍼센트. 참, 이렇게 멋진 에쿠스인데, 아, <laughs> 얘는 지금, 어, 블랙박스인데 작동 안 되니까 필요가 없지만 그냥 보기에는 좀 그래도 뭐가 있어 보이네요.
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앞에 삼발 오토라이트 해가지고 스마트 크루즈가 이게 센서가 있습니다. 특별하게 기스 있는 부분은 없어요. 보면은 휠은 마찬가지로 네 개 다 깨끗합니다. 제가 그때 두 개인가 이렇게 복원해 놔가지고 예, 이상이 있을 수가 없죠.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로 해가지고 네 개 다 되어 있네요. 타이어는 제가 따로 교환을 하지 않았죠. 그리고 저 시트 마찬가지예요. 이 코일 매트는 제가 새 걸로 어, 끼워놨고요. 이 시트는 제가 완벽하게 다 닦아놨습니다. 그래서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, 이 다시방이나 대시보드도 어, 특별하게 기스는 없어요. 보면은. 그 다음에 이 가죽형 이 대시보드가 이 프레스티지의 또 최고의 장점이죠. 이 세모형 어, 기둥하고, 그죠? 에이필라 기둥, 그 다음에 천정 다 이렇게 아직은 깨끗하게 되어 있죠. 자, 뒷자리 시트가 이 브이아이피 시트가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편리합니다. 이제 장거리 운행할 때도 뒤, 뒤에 타신 분들이 상당히 편리하고, 여기에 보시면 냉장고까지, 냉장 기능까지 다 있습니다. 컵홀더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앞에 이게 쭉 앞에 가면서 의자가 쭉 올라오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뒷자리 모니터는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아, 시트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합니다. 뭐 까짐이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커튼도 작동 잘하고 있고요. 그죠? 자, 옆에 것도 잘 되죠. 그 다음에 압축도어, 그 다음에 트렁크, 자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. 이것저것 봐도 예, 모난 데 없이 아주 괜찮은데, 이게 아직 임자를 못 만났기 때문에 예, 어차피 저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어, 이런 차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그리고 이천십사 년이나 삼 년이나 차이가 없어요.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중고차 시세 마찬가지예요. 어차피 사고하고 키로수에 따라서 이 중고차 시세가 나눠지는 거니까 에, 이천십사 년이라도 큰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얘는 이 십삼 년에 십삼 년이니까 그래도 큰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, 제 얘기는. 외관 같은 데도 봐도 특별하게 기스가 많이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. 뭐 때만 좀 있는 거지, 먼지만 좀 막 쌓여있지. 이 라이트도 백화현상도 하나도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어디 크게 눈에 띄는 흠 같은 것도 없고, 파격적으로 제가 금액을 낮춰서 설명을 드립니다. 그래서 충분히 이런 차는 어 제가 가격을 백육십만 원 내렸기 때문에 에, 관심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제가 그렇게 해서 금액을 어, 다운시켜서 내놨으니까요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은 저한테 에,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차는 특별한 이상이 없고 이천십삼 년 등록에 십삼 년식입니다. 그리고 완전한 무사고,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
기름도 많이 들어있으니까 에, 충분히 괜찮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제가 눈물의 재고 정리를 하게 되네요. 원래 이런 게 잘 안 해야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, 아, 사람이나 차나 임자를 못 만나면 별 수 없는 거지 뭐. 충분히 저는 뭐 이해합니다. 그래서 어차피 한 두 달 지났으니까 금액적으로 제가 백육십만 원 다운해서 판매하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오늘도 좋은 차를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마도 이 정도 가격에 구매하시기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. 이 정도 퀄리티 있는 차를 갖다가. 그리고 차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 속을 아는 차가 중요하죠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날씨가 오늘 시원하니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남은 시간 고생하시고요. 항상 또 좋은 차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